안녕하세요. 하을티비입니다. 오늘은 스위트라는 먹방을, 스위트라는 과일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 <coughs> 이거는, 이거는 제 얼굴의 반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먹어보겠습니다. 기다려볼게요. 왜냐하면 이게 크기 때문에 까는 시간이 있어서 있어요. 먹어볼게요. 음. 이거는 맛은 라임에 각설탕, 각설탕 네 개에 코코넛 이렇게 더해진 느낌이에요. 네. 그리고요, 음, 색깔을 보여드릴게요. 까는 시간이 있어서. 네, 색깔 보여드릴게요. 색깔이 아주 하얀색이죠. 네. 네, 여기 보면은 이 하얀색이랑 초록색이랑 이게, 이게 껍질이에요. 이게 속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너무 색깔 차이가 너무 나죠. 네. 근데 이게 약간 초록빛이에요. 약간 연두빛이에요. 그래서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 네. 저도 한번 까서 먹어보겠습니다.
가줄게요.
영상이 끝 이거는 이름은 스위트입니다.
스위티예요?
아, 스위티요. 보세요. <clears throat> 맛있는 게 스위트잖아요. 거기에다가 티를 붙여요. 스위티예요. 네.
이거는 엄청 커요. 그리고 여기에 궁금해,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거는, 아, 이거는 아빠고요. 이건 저, 저 머리 길었을 때고요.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거예요. 그리고 이 조그만한, 어, 이 조그만한 여권 사진은 엄마예요. 바로 옆에 이렇게 까주고 있죠. 그리고요. 네, 영상이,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영상이 끝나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, 그러면 먹방 이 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